4세 전후에는 발음이 조금 어설퍼도 말의 의미가 대체로 전달된다면 기다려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4세 후반, 5세에도 도무지 말이 잘 안 들린다거나 또래도 이 친구의 말을 못 들어가지고 자꾸 되묻는 상황이 반복이 된다면 평가가 필요합니다. 특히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는 말을 잘하긴 하는데 또렷하지가 않다, 혹은 또래는 사과, 우산처럼 또박또박 말하는데 우리 아이는 따과, 우다처럼 들린다. 지금 이거 고쳐줘야 되는지 아니면 기다리면 나중에 하는지 이게 고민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조음장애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즉 비슷한 음소, 예를 들어 그, 끄 이런 것들을 비교를 잘 못한다거나 스와 즈를 구별하지 못하는 경우, 또 말을 할 때 같은 오류 패턴이 반복되는 경우, 그리고 발음이 좋지 않아서 아이가 스스로도 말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져서 말을 안 하려고 하는 경우. 결론적으로 발음이 조금 어눌하다고 해서 모두 치료가 필요한 건 아니지만 나이에 비해 부정확하게 말하거나 아이가 위축되는 모습이 보인다면 전문가의 조기 점검이 필요합니다. 조음장애는 빠르게 발견하고 접근할수록 개선이 쉽고 무엇보다 아이가 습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말하는 즐거움을 잃지 않도록 돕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